최근 한 승객이 국제선 비행기 탑승 마감 시간을 어기고 항공사에 항의한 사건이 온라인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항공사와 승객 간의 규정 준수 문제에 대한 논란이 일고 있으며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지난 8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대한항공을 비난하는 게시물이 올라왔습니다. 승객 A씨는 탑승구에서의 실랑이를 담은 영상을 공유하며 자신이 5분 늦었다는 이유로 탑승을 거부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A씨는 탑승 마감 10분 전인데 비행기는 바로 앞에 있었고 게이트 문도 닫히지 않았다며 항의했습니다. 그는 일반석이 아닌 다른 클래스의 승객임에도 불구하고 비행기에 탑승하지 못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불만을 넘어 비행기 탑승에 대한 규정과 관련된 논란으로 이어졌습니다. 많은 누리꾼들은 규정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고 A씨의 불만에 공감을 표명하지 않았습니다. 한 항공사 관계자는 탑승 마감을 미리 설정하는 것은 정시 이륙을 위한 조치라며 승객이 늦어지면 다른 승객들에게도 피해가 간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는 항공사 운영의 일반적인 원칙임을 보여줍니다. 이 사건이 알려지면서 시청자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바로 항공사의 규정을 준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비행기 이용 시 내 시간 관리를 소중히 하고 규정을 숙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규정 준수와 시간 관리의 중요성입니다. 비행기를 이용할 때는 미리 도착해 규정에 맞춰 행동해야 하며 이를 통해 불필요한 갈등을 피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항공사 이용 시 꼭 출발 시간과 탑승 마감 시간을 확인하시고 규정을 숙지해 불편한 상황에 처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경험이 아닌 모두에게 중요한 교훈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A씨는 항공사의 결정에 불만을 표하며 페널티 비용 50만 원을 지불해야 했습니다. 이는 많은 이들에게 왜 규정을 지켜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사례입니다. 또한 이 사건은 SNS에서 다양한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일부 누리꾼들은 비행기 처음 타보냐라는 반응을 보이며 A씨의 주장에 의문을 제기했고 이는 규정 준수에 대한 사회적 합의를 형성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와 함께 항공사에서 근무하는 한 누리꾼은 지금까지의 마감 규정을 설명하며 승객들이 제 시간에 도착하지 않을 경우 생기는 문제에 대해 강조했습니다. 이 설명은 여객기 운영의 현실을 보여줍니다. A씨는 비행기가 비행 중이지 않았고 게이트 문도 닫히지 않았다고 주장했지만 규정상 탑승 마감 시간에는 다수의 승객이 이미 탑승을 완료해야 합니다. 이 사실은 항공 운영의 일관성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이번 사건은 비행기 여행을 준비하는 모든 승객들이 꼭 알고 있어야 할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탑승 전 모든 조건과 규정을 숙지하고 정시에 도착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A씨는 왜 내 탑승을 허용하지 않았는지에 대한 항의 외에도 향후 어떻게 해야 할지를 고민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다른 승객들에게도 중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일정과 계획이 있지만 항공사와의 계약 및 규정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비행기 여행은 즐거운 경험이지만 규정을 준수하지 않으면 떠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결국 A씨의 사건은 단순한 불만의 표출이 아닌 항공 서비스의 규정과 절차에 대한 전반적인 인식을 요구하는 계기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고려가 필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승객들은 자신의 권리와 의무를 이해하고 이에 따라 행동해야 합니다. 항공사 역시 승객들의 안전과 시간에 대한 책임을 지고 있으며 이러한 관계는 상호 존중 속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결국 이 사건은 각자의 행동이 타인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중요한 이슈를 제기합니다. 규정을 지키는 것은 나뿐만 아니라 다른 이들의 편안한 여행을 위해서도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 이번 사건을 통해 비행기 탑승 외에도 다른 영역에서의 규정 준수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되새겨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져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비행기를 탈 계획이 있다면 시간을 잘 지키고 규정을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태도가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원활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